자, 여러분들 이어서 조지겠습니다, 님들아. 자, 유후님 구십구 개 쏜 걸로 미션 없앴어요. 근데 유후님이 쉴드를 해갖고 이제 미션 가진 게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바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여기를 지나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를 지나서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지금 배지가 여섯 번째 배지까지 따놨죠, 여러분들. 지금 포켓몬은 이렇게, 자, 이치트, 자, 리오르, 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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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있고 미션이 없기 때문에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오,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이번에 느낌이 좋아요. 자, 갸라도스 비전용이니까 내려놓고, 어딨어? 갸라도스 비전용이니까 밑으로 내려놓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다섯 마리를 키울 거긴 한데 일단은 가볼까요? 일단 올라가서 일단 다시 칠 한번 한 다음에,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칠대장 카르소님 정림 미션 아홉 개 있는데요, 형님? 아홉 개 있어요. 자, 여기 재단대장. 일단 아직 메가진화 그거 일곱 번째 깬 다음에 메가링 얻는데, 지금 이거 그래픽 오지죠, 여러분들. anti-aliasing 적용해갖고 그래픽 올려, 올렸습니다. 구독 미션에 전전하는 원래 닉네임 뭐냐, 근데. 자, 오른쪽으로 네 개 go go 가자. 전전한 원래 닉네임 뭐냐, 근데. 자, 여러분들 미션 조지겠습니다. 자, 카르소 먼저 조지겠습니다. 자, 카르소. 아, 횡격막 써놔야지. 횡격막 백 개 선물. 횡격막 백 개 선물. 자, 침 빼고 액체 마시 금지. 카르소 두 번째. 와, 보호. 와, 이거 보호야. 오, 이거는 깰 동안 물 전혀 어, 배지 없는 거? 자, 네 번째. 자, 네 개 뽑았습니다. 자, 이제 다섯 개 남았습니다. 자, 지금 침 빼고 액체 마시 금지, 초성 랜덤 한 개 들어가는 포켓몬 금지, 초성 이응 들어가는 포켓몬 금지, 혼란 풀주는 효과 들어간 기술 금지. 자, 은성이, 자, 미션 조지겠습니다. 자, 은성이 바깥쪽 전자누나로. 자, 미션 조지겠습니다. 자, 은성 갑니다. 구독 미션. 암컷, 수컷, 중성 금지. 자, 암, 수, 중. 이거는 중성 나와야 돼. 아, 중성 금지. 나이스. 다행이야. 자, 이치트 이응 들어가요. 이치트 이응 들어가요. 금지요. 리오르 이응 들어가요. 금지요. 불, 블레이범 이응 들어. 어라? 이응 들어가요. 금지. 아, 우리 몰린이 별풍선 백구십팔 개 감사합니다. 케이씨 이응 들어가요. 어? 뭐야? 다 이응 들어가. 구구 안 들어가요. 오바야. 이거 없어져야 돼. 진짜 이거 없어져야 돼. 자, 백구십팔 개 선물. 어, 우리 몰린이 감사합니다. 아, 몰린 두 개 뽑겠습니다. 자, 뒷자리 이 번, 이 번만 안 나오면 돼. 뒷자리 이 번만 안 나오면 돼. 오케이. 자, 십이 번. 자, 십이 번. 자, 네 개 중에 삼 번 나와야 돼. 무조건. 아, 보호. 아, 제발 네 개 중에 삼 번 나와야 돼. 무조건. 아, 오바.
아, 잠깐만요. 구구구 아니냐? 조용히 해봐. 일단 중성은 없지. 일단 이 번 미션은 쓸모없는 거고, 일 번 미션 혼란 풀중력가 들어가는 기술 금지. 그보다 초성 이응 들어가는 애가 초성 이응 일단 물 마시자. 갸라도스! 갸라도스랑 구구네. 갸라도스는 근데 비전용으로 사용해야 되니까 일단 구구 두 마리, 아, 일단 구구 레벨 올리자. 짱. 아, 유호님 쉴드 맞추, 오케이, 숫자 맞추기요. 넴. 자, 여기 이제 움직입니다. 자, 일단 레벨 이 올립시다. 일단은 바람 일으키기. 자, 바람 일으키기. 자, 경험치 레벨 십칠, 레벨 일만 올리자. 일단 피존 일단 진화해야 되잖아요. 피존. 바람 일으키기. 바람 일으키기. 자, 한 번 더. 자, 바람 일으키기. 자, 한 번 더 바람 일으키기. 바람 일으키기. 자, 바람, 아, 잠깐만. 행복의 줘야 돼. 새로 오시면 반갑습니다. 일단 행복의 줘야 돼, 일단은. 가방 어딨어요? 아, 그래픽 좋다. 행복의 누구한테 있냐? 입지타한테 있냐? 드디어 구구를 키우는구나. 첫 번째 시티 이후로 여태까지 한 번도 못 키웠었는데. 자, 행복의 알을 구구한테 줍니다. 자, 갑시다. 각 미션 쏠까? 좋지. 미션 괜찮아. 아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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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간석화! 경험치! 자, 칠 한번 하자. 칠 한번 하자. 자, 올라가서 칠 한번 합니다. 잠깐만, 일단은 피존 진화시킨 다음에 갈 거예요. 일곱 번째 시티 깨야 되거든요, 지금. 일곱 번째 시티 관제 무슨 타입이죠? 얼음이네요. 얼음이에요. 어, 레벨 십팔! 진화! 형 구독 쉴드 안 쓸 거야? 오, 오리진 가자. 오리진 가자. 오리진 가자. 영삼 오리진 가자. 자, 영삼 오리진 갑니다. 자, 십이 번 남은 치킨 까비요. 자, 세 개 중에 삼 번 남아야 돼, 무조건. 아, 제일 쓸모없는 미션. 와, 이거 미션으로 여기서 미션 더 쏘면, 야, 횡, 횡격만 뭐, 뭐 할 거예요? 횡격만도 말하세요. 자, 일단 피존을 일단 진화했습니다. 일단은. 자, 피존. 자, 레벨 십팔로 올라왔습니다. 자, 내려간 다음에 피조온 아님? 응, 아니야. 칠 한번 하고 내려가서 오른쪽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투장 그냥 포켓몬 잡아. 그게 나을라나? 자, 오른쪽으로. 자, 다음에 여기 또 오른쪽으로. 채팅대장. 일단 여기 콘치 레벨 십팔짜리. 일단 얘네들 일단 잡자. 쟤도 아, 도망칩시다. 이거 안 된다. 야, 이 뭐야? 얘 원래 없는 앤데 골드 버전에? 로켓. 로켓단이야? 기다려봐. 여기 아무도 싸워서는 안 돼. 여기 아무도 싸워서는 안 돼. 어우, 야생. 야생은 도망치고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오른쪽으로. 알준데. 아, 알준데? 그거를 해석을 했어, 영어를 벌써? 잠시만요. 알준데요? 맡기다. 이 버전 난이도 높아요. 잠깐만, 케이지 잠깐 맡겨봐. 케이지 쓸모없는 것 같아. 돈 주고 샀는데. 야, 어딨어? 알, 알준데. 아우, 잠깐만. 꼬마야, 오바야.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못 이겨요. 아, 잠깐만, 꼬마야, 오바야. 에바야. 아, 오바야. 야, 아까 어떻게 지나갔지, 나? 망키, 도망치다. 하우! 오케이. 오케이. 야, 이쪽 알 못 받아. 알 못 받아. 맡기다. 케이씨 끄져보세요. 자, 내려갑니다. 대장.
자, 왼쪽으로 합니다. 올라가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이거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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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나이스! 망키, 망키 바람 일으키기. 자, 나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올라갑니다. 개꿀. 집단대장. 경험치 개 많이 올라간대. 아마 꼬마 조심해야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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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이미 받은 거라고요? 뭔 소리예요? 받은 적이 없는데. 뭐야? 어디 갔지? 아니야, 공간 없어서 못 받는다 했어. 뭐야? 피씨에 뭐라고요? 잠깐만, 피씨, 피씨. 할래! 자, 도망칩니다. 집단대장. 하얏! 오케이, 나이스. 자, 내려갑니다. 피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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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데리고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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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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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횡경만 어디다 쓸 거야? 잠깐만, 일단 알. 일단 알 부화시키자, 여러분들. 알, 알 부화, 알 부화. 알 부화시키자. 야, 올라가서 노가다 하면서 알 부화시키면, 오! 에바 참치, 에바 참치, 에바 참치, 에바 참치. 에, 에바, 에바야, 에바, 에바, 에바. 자, 알, 알 부화시키자, 알 부화시키자. 알 여기 있죠? 쉴드라고! 오졌다. 우리 횡격마님 백 개 선물 바로 쉴드 조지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오십 퍼센트. 횡격, 지금 미션러가 쏘놓고 안 하기 때문에. 너가 안 해, 근데? 오늘 횡격막 때문에 방송 터졌었거든요, 아까. 횡격막이 별풍선 쏘니까 갑자기 방송이 튕겼었어요. 횡격막 이, 오늘 팬클럽 가입한 사람인데 이상하네요, 여러분. 횡격막 미션 하나 뽑겠습니다. 와, 초성 랜덤 하나 들어가는 포켓몬 이거 주, 중복이다. 중복이다. 이미 있다. 이미 있다. 이미 있다. 횡격막 갑니다. 이미 있다. 횡격막 갑니다. 영, 구 숫자 뽑고 해당되는 도감 포켓몬 금지. 자, 이거 도감 번호는, 자, 얘 십칠 번, 얘 사백사십칠 번, 얘 백오십칠 번, 얘 삼백삼 번, 얘 백삼십 번. 이걸로 갑니다. 자, 이걸로 갑니다. 잠깐만, 지금 뭐, 뭐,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야, 야, 자, 피션 뭐야? 야, 공일칠 나오면 개망한다. 공, 공일칠. 아, 칠. 야, 칠 나와도 개망한다. 공칠 나오면 개망해. 공일삼칠 나오면 개망해. 공일삼칠 나오면 안 돼. 공일삼칠 나오면 안 돼. 공일삼칠 나오면 안 돼. 이란 젠장을. 개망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냐? 야. 야. 칠, 칠, 칠. 아, 끝났다. 아, 갸라도스, 갸라도스, 갸라도스. 갸라도스 남았어. 갸라도스 남았어요. 갸라도스 가능해요. 아니, 아니, 괜찮아. 아직 끝나지. 저 구독 안 쳤으면 쉴드 해주세요. 다덕잉, 다덕잉, 다덕잉. 여러분들, 다덕잉 구독 쉴드 씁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다덕잉, 다덕잉. 좋아. 야, 삼 번 나오면 개이득인데 일단 십이 번. 오케이. 삼 번 나오면 개이득이야. 삼 번 나오면 개이득. 끝. 자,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정리해드립니다. 자, 그냥 칠 번 들어간 도감 포켓몬 금지만 있으니까요. 칠 번 들어가는 애만 안 쓰면 되거든요. 근데 칠 번 들어가는 애가요, 공일칠, 사사칠, 일오칠, 입치트. 입치트 갸라도스, 입치트 가자.
입치트 가자. 자, 피존 가지고 있는 행복에 맡아서 행복을 건네줍니다. 입치트한테. 야, 나 공중날개 아직 안 얻었나요, 여러분들? 왜 안 얻었죠? 공날개 아직 안 얻었나요? 영민아, 미션 하나 써. 자, 샤이니 미션 두 개 중에 자, 샤이니 미션 하나 뽑습니다. 샤인? 어? 교체 없어요, 이 버전. 자, 샤인? 피, 빨간 피 되면 교체하기. 교체할 포켓몬 있어요. 갸라도스로 할 포켓몬 있어요. 일단은 학산체 얻어옵시다, 여러분들. 위로 올라가면 학산체 얻을 수 있거든요. 일단 먼저 얘부터 싸웁시다, 여러분들. 자, 얘부터 싸웁니다. 카르소 내 것도 하나. 카르소 썼어요. 자, 갑니다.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아, 미션을 하나 쓰라고요? 죄송합니다. 아, 카르소는 미션이 있네요. 오, 쉴드! 이 번 나오면 끝! 끝. 끝. 아, 우리 카르소님 감사합니다. 자, 얘한테는 게임으로 못 쓰게 쓰면 되죠? 자, 한 번 더. 낸도펀치! 오케이. 자, 한 번 더. 낸도펀치! 얼치 경험치 레벨 삼십팔. 다음. 자, 얘도 낸도펀치. 옳지. 낸도펀치. 옳지. 마지막 낸도펀치. 옳지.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입치트 말고 다른 애 키우자, 이제. 입치트 말고 리오르. 아, 누구 키우지? 리오르. 음... 케이시. 야, 일단 알부터 부화시켜야 되는데. 리오르. 야, 리오르 맨 위로 올립니다. 그 다음에 행복알 어딨죠? 자, 행복알 건네주다. 리오르한테. 지상대장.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면 싸우죠. 얘는 포켓몬 세 마리. 자, 냄새고. 얘한테는 낸도빵 쓰면 돼요. 자, 경험치. 자, 레벨 삼십일로 올라갑니다. 다음 나옹이 다운 리벤지 버 경험치 올라갑니다. 나 마지막 포켓몬 푸린. 잠깐만, 잘못 썼다. 어, 한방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위로 올라. 자, 카르소니 미션 두 개 go go. 자, 바로 조집니다. 자, 카르소니 미션 두 개. 이름 한 글자 여섯 글자 포켓몬 금지. 야, 약간 흥미로워지. 개망! 개망! 야, 먼저 이름 먼저 해, 이름 먼저. 자, 이름 먼저예요. 지금 이름 리오르 세 글자, 입치트 세 글자, 블레이범 네 글자, 피존 두 글자, 가도 이, 삼, 사 나오면 개망거든요. 일오육, 일오육 가자, 일오육 가자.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두 글자 괜찮아. 피존밖에, 피존밖에 없잖아? 피존밖에 없어. 그냥 피존만 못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션 직접 말하기. 오케이, 갑시다. 미션 직접 말하기. 자, 갑니다, 이제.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얘는 도망치다. 아, 도망치면 치밀도 깎이는데? 잡으면서 가겠다, 여러분들. 오, 세비퍼. 자, 낸도펀치. 자, 한 번 더 낸도펀치. 자, 경험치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재등대장. 자, 올라간 다음에 또 싸웁니다. 얘는 포켓몬 한 마리, 네루미. 자, 얘도 리벤지로, 아케. 그 다음에 낸도펀치. 아! 낸도펀치. 경험치. 자, 레벨 삼십이로 올라갑니다. 스카이어퍼를 배우고 싶다? 야, 스카이어퍼 위로 몇이요? 팔십오짜리. 리벤지 갖다 버립니다. 자, 오케이. 리벤지 갖다 버리고, 자, 스카이어퍼 배우고요. 자, 내려간 다음에, 자, 먼저 R부터 부화시킬까요, 님들아? R부터 부화시켜야 될 것 같아요. 어, 정전기 개손해야. 정전기 개손해요. 아, 오바야, 에바야. 아, 피, 빨간 피 교체. 로드했어요.
뭐가요? 아, 로드 했는데요? 빨핀데 랜덤빵 썼어요. 아, 에반데? 자, 피 빨간 피 뜨면 교체하기 안 했습니다. 샤이니 거. 받침에 리을 들어가는 타입, 안 들어가는 타입. 자, 뽑습니다. 들어, 안 들어. 자, 둘 중에 하나. 수컷 금지 go go. 와, 조졌다 이거는. 수컷 금지. 배지 한 개. 자, 받침에 리을이 들어가는 타입 포켓몬 금지입니다. 자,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리을 들어가면 안 됩니다. 격투 안 들어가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강철 리을 들어가요. 안 돼요. 불, 아, 화염이, 아, 불이, 어, 화염, 불이지, 불, 불, 리을 들어 안 돼요. 물 안 돼요. 노말 리을 들어가요. 안 돼요. 아, 이거는 리오르 원탑이야. 거의 다 암컷이야. 야, 이거 암컷 금지했으면 끝날 뻔했다. 브이에스 아니요? 암컷 금지 나왔으면 끝날 뻔했어요. 다행이다. 얘만 사용하면 돼. 지금 피 빨간 피지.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야생 나오면 지금 교체할 포켓몬 없어요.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오케이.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오케이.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아우, 야. 자, 로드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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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생 나오면 안 돼요. 아우, 로드했어요. 로드했어요. 아우, 잠깐만. 무조건 나오냐 이거? 야, 무조건 나오냐? 와, 무조건 나온다. 와, 무조건 나와. 야, 무조건 나오네. 잠깐만. 상처약. 어, 있잖아. 좋은 상처약. 상처약 있었네. 들어와! 랜덤 펀치다, 이 새끼야. 다음. 들어와! 랜덤 펀치! 샷! 스카이어퍼 빗나갔다. 스카이어퍼! 얼지 경험치. 나이스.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자, 밑으로. 아, 칠 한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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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칠 한 번에. 자, 올라와. 칠 한 번에, 일단 칠 한 번에. 지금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 리오르밖에 없거든요? 일단 알 부화시키자. 방법은 그것밖에 없어. 일단 알부터 부화시키자. 그거밖에 답이 없다. 여기 일단 다 싸워. 여기 일단 잡아. 여기 얘한테 랜덤 펀치 조지고요. 랜덤 펀치. 랜덤 펀치. 랜덤 펀치. 경험치. 어, 독 걸렸어. 독가시. 하! 랜덤 펀치. 하이, 못 잡아. 로드, 로드, 로드. 뭐가요? 로드, 로드. 어, 로드 했어요. 알 부화시킵시다, 여러분들. 알. 루카리오 진화시키면 금지일 텐데. 왜? 강철.
Hey guys, I've just finished a remix of Avicii's track Without You.
리을 들어가네.
I'm gonna play it live Let me show you first.
야, 그러네. 야, 리오로 진화시키면 그러네. 형들, 리오로 진화시키면 강철 리을 철 타입 되네. 리을 들어가네. 안 된다. 아니, 아니, 괜찮아. 에버라스. 이거 아래서 누구 나와? 에버라스 나온다고? 에버라스 땅 바위. 오케이, 에버라스 가자. 와, 치밀도 올라간다. 어, 괜찮아. 진화 안 하면 돼. B 버튼 누르면 돼. B 버튼 몰라? B 버튼 몰라요, 여러분들? B 버튼 알죠? B 버튼 누르면 돼요. 나치밀도임. 그거 구현 안 돼 있을 거야 아마? 아, 돼 있을라나? 아, 돼 있을라나? 에, 에브이니까? 아, 리오를 갖다 버리고 싶다. 원래 같으면 리오를 갖다 버렸을 텐데.
아, 리오를 원래 같으면 갖다 버렸을 텐데. 잠깐만. 지당대장? 아, 리오를 괜히 키웠다. 아, 진짜 괜히 키웠다. 아, 케이씨를 키워야 되는데. 아, 리오르 케이, 케이씨. 아, 일단 올라가자. 안되겠다. 아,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실러가 없기 때문에 미션러가 있거든요. 근데 미션은 이제 얼마 없긴 하지만, 자, 올라가 싸웁니다. 쇠격투 타입이라고요? 잠깐만요. 얘한테는 스카이어퍼. 오케이. 자, 한번 더 스카이어퍼. 자, 경험치. 나다 형아, 저 구독 안 썼으면 shield go go. 가자. 나다 형아 가자. 나다 형아 가자. 나다 형아. 차. 자, 십이 번. 다섯 개 중에 하나 쉴드. 오 번 쉴드입니다. 아, 게이득이에요. 게이득. 받침 리얼드는 없어졌어요. 네, 수컷 금지기 때문에 어차피 사용 못하는 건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어차피 똑같습니다. 사용 못해요. 자, 얘한테는 스카이어퍼. 오케이. 그 다음에 얘한테 번개펀치. 자, 마무리 경험치. 자, 레벨 삼십삼. 남 번개펀치. 와, 오바야. 자, 스카이어퍼. 어우! 피 빨간 피예요. 스카이어퍼! 피 빨간 피예요. 교체해야 돼요. 다수컷이네요. 로드합니다. 네, 로드합니다. 유튜브 구독 미션 되나? 되겠냐? 아, 우리 나다영아님 별풍선 구십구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바로 십이 번. 자, 다, 네 개 중에 하나 랜덤으로 하나 쉴드. 혼란 풀 듣는 효과 들어간 기술금지. 네, 쓸모없는 거네요. 네, 쓸모없는 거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짜장짜장. 자, 쓸모없는 거 미션 치고 쓸모 있는 거 미션 나오면 개망하는 각인데요. 자, 불꽃 펀치 한번 사용합니다. 자, 불꽃, 불꽃 펀치. 야, 유튜브 구독으로 하면 미션 십오만 개 해야 돼. 십오만 개. 자, 위로 올라. 미션 일 go go. 이게 위험한 거야. 카루소 여기서 미션 진짜 많이 하면 끝난다. 아, 교체 없습니다. 자, 갑니다. 가장 높은 낮은 피피 기술 사용 금지. 야, 높은 나와야 돼요. 높은 나와야 돼요. 높은 나와야 돼요. 오케이, 높은 기술 피피 사용 금지. 괜찮아요. 쓸모없는 미션입니다, 여러분들. 아, 쓸모없는 거라서 괜찮아요. 스카이어퍼 빗나갔다. 자, 모카 보자. 자, 스카이어퍼. 자, 오케이. 자, 여기에서 자, 랜드 펀치로 마무리합니다. 자, 경험치 올라. 아, 마비 개빡치네. 엘피비 제일 높은 게 몇 개냐? 이십 개, 삼십 개짜리 있어요. 삼십오 개 몸통 받치기. 삼십오 개 못 씁니다. 아, 마비 개빡치네. 불꽃 펀치. 자, 내려간 다음에 치료 한번. 자, 오케이. 치료 한번 합니다. 피피맥스 얻었어, 그래도. 연민아 미신하게 까봐. 응, 꽉 찼다. 자, 올라가 치료 한번 한 다음에 일단은 이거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하악산치를 얻어야 돼요. 위로 올라가면 하악산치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위로 못 올라가요 지금 계속. 여기 통곡의 길인가요? 아!
아, 자꾸 싸우는 거야 얘랑. 아, 스카이어퍼. 오케이! 경험치. 자, 싸웁니다. 자, 얘도 스카이어퍼. 핫. 자, 한 번 더. 스카이어퍼. 핫. 옳지, 경험치. 아니, 나 지금 꼬리 흔들기 맞았냐 지금? 아씨. 쟤는 번개펀치. 어야, 이 새끼. 야, 잠깐만, 번개펀치. 야, 얘는, 야, 잠깐만, 이거 번개펀치. 아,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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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깬다, 이거 깬다. Follow me? 그래, 팔로우다 이 새끼야. 날 따르면 써버리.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이거 슬램, 이거는 빗나갈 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슬램은 빗나갈 확률이 있잖아요. 힘껏치기 아닙니까 이거? 이거 빗나갈 확률이 있어요. 이거는 빗나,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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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램은 빗나갈 확률이, 슬램은 빗나갈, 슬램은 빗나갈 확률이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자, 한 번 더. 자, 스카이, 한 번 더. 스카이 펀치. 자, 한 번 더. 야, 여러분, 연습 빰치기도 빗나갈 확률이 있어요. 연습 빰치기도 빗나, 이거 빗나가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게임 접어야 돼요, 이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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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야, 옳지! 나이스. 경험치 레벨 삼십사. 훌륭하다. 야, 내가 볼 때 리오르로 끝판왕까지 가겠다. 제가, 아, 우리 나다 형아님 제가 매니저 드렸나요? 아, 나다 형아님 감사합니다. 나다, 나다 형아. 하, 쉴드 두 개? 미션 하나? 자, 뒷자리 이 번 나와서 나다 형아 미션 한 개입니다. 자, 쉴드 한 개 칩니다. 십이 번 남치킨 네 개 중에 랜덤으로 하나. 사 번 수컷 금지. 이러면 사용 가능하지. 이러면 사용 가능하지. 봐봐요. 수컷 금지 풀리면요, 포켓몬 관한 거 없어요. 일 번 미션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이름 두 글자인 포켓몬 금지, 피존만 금지고요. 피 빨간 피존 교체하기. 얘네 네 마리 다 키울 수 있습니다 지금. 얘네 네 마리 다 키울 수 있어요 님들아. 이러면 리, 리오르 가져와. 리오르 가져오고, 자, 여기에서 누구 키울 거냐면 얘네 두 마리인데 입치트 키우자 여러분들. 입치트 좀 키워야겠다. 입치트 좀 안 키웠네. 내, 내려가. 오케이. 자, 여기에서 이제 미션 하나 뽑습니다. 카르소 미션 하나 뽑습니다. 쌍잠 들어간 포켓몬 금지. 아이, 씨발, 너 벙어리 달라하면 뒤진다 이제. 자, 쌍잠 들어간 포켓몬 금지. 입치트, 블레이범, 리오르, 갸라도스, 피존 아무도 없네요. 자, 갑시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깨물어 보세기 갑시다 여러분들. 자, 이제 하악상치 좀 얻읍시다. 이제 도망치다. 자, 얘도, 자, 얘도 도망치다. 자, 여기 올라갑니다. 블레이범 아닌가요? 음, 노잼? 뭐야? 레이크 어쩌고, 레이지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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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레이지는 분노잖아. 그치? 나 안다고. 여기냐? 일로 가면 되냐? 여기 파워타기. 야, 갸라도스 어딨어? 잉어. 야, 갸라도스 어딨어? 여기있다, 여기있다, 여기있다. 도망치다. 상식퀴즈 할 때 쌌던 이백 개 정리품 어디 갔나요?
글쎄요. 자, 여기도 싸운다. 그 다음에 깨물어 부수기. 잠깐만, 안 죽어. 번개펀 있으면 한 방이겠지? 어, 안 돼요. 자, 깨물어 부수기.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는 랜더펀치 두 방이다. 댐 랜, 랜더펀치 두 방. 어. <laughs> 다음 랜더펀치. 아. 난 불꽃. 야, 이거 뭐야? 이거 뭔 기술? 이거 아니야. 아, 깨물어 부수기 있으면 죽겠지? 아, 아니야 아니야. 자, 이거는 그냥 볼 던져야 돼요. 자, 이거는 그냥 하이퍼볼 던져야 돼요. 우울. 자, 다음 볼. 자, 슈퍼볼 하나. 다시. 자, 울트라볼 하나. 아, 잠깐만. 다시 울트라볼. 아, 다시 다시 네트볼. 다음 울트라볼. 하나, 둘, 셋! 나이스! 됐어요. 이제 학산치 얻을 수 있어요. 레벨 삼십구로 올랐다. 자, 내려갑니다. 비전 셔터 갈아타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이백 개 알겠어.
Hey guys, I've just finished a remix of Avicii's track Without You, and I'm gonna play it live now in the crowd.
알겠어, 알겠어. 뱃살 요정 이백 개.
I'll show you first some of the samples we've got in the
그래, 별풍선 이백 개 쏘쏘요. 자, 도망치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이제 여기에서 얘한테 말 걸면 이제 로켓단 깨러 가는 거죠. 이제 중요한 거는 그거야. 공중날개 얻어오자 이제. 자, 내려가면 싸웁니다. 자, 이제 공중날개 얻어옵시다 이제. 자, 깨물어 부수기. 자, 한 번 더 깨물어 부수기. 옳지. 자, 한 번 더 깨물어 부수기. 옳지. 깨물어 부수기. 옳지. 자, 깨물어 부수기. 옳지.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에 오른쪽 내려갑니다 이제. 자, 다 싸웠죠 이제. 자, 내려가서 발깨기. 자, 밑으로. 자, 밑으로. 안티엘리싱 여섯 배가 뭔 뜻임? 이게 원래 이 버전이에요. 자, 이게 원래 이, 와, 이렇게 보니까 확연히 다르죠 여러분들. 자, 일로 가면 얘 아까 못 싸웠던 애 싸웁니다. 이게 원래 이 버전이고요. 안티 여섯 배 매기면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랜더펀치. 어, 잠깐, 구멍파기 한 방이겠는데? 아, 피 빨간 피. 자, 죽이고 이제 교체하면 돼. 피 빨간 피니까 이제 교체하면 돼. 잠깐만, 다 다시 로드. 다시 로드. 자, 빨간 피 죽이고 그다음에 교체하면 돼요. 자, 블레이븐 바꿉니다. 자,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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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매지컬 샤인. 오케이. 다음 매지컬 샤인. 옳지. 자, 매지컬 샤인. 오케이. 자, 경험치 레벨 사십. 자, 칠 한번 한 다음에 갑시다. 오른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서 칠 한번 한 다음에 공중날기 이 버전 여기서 얻을 수 있냐? 다섯 번째 시티에서? 야, 공중날기 얻을 수 있냐? 자, 일로 가서 얘 오타쿠랑 싸웁니다. 자, 얘도 랜더펀치. 옳지. 랜더펀치 파일 유튜브에 이미 올라가 있어요. 자, 다음 랜더펀치. 자, 오케이. 얼고 마무리합니다. 자, 왼쪽으로 갑니다. 자, 갑시다. 자, 악산치도 지금 얻어봐야 돼. 케이씨 키울까? 근데 어떻게 케이씨 키울까? 케이씨 키울까? 자, 밑으로. 아, 잠깐만. 야, 공중날개 먼저 있는지 보자. 아, 일로 얘 안 싸웠었어. 메가진화 안 하냐요? 일곱 번째 시티 깨야 메가진화 할 수 있어요. 자, 랜더펀치. 자, 다음 마지막 랜더펀치. 아, 경험치. 자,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왼쪽으로. 아, 리오를 갖다 버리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리오를 갖다 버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님들아? 자, 세 마리. 자, 얘는 번개펀치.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케이씨 에스포밖에 없으니까 키워야 돼. 자, 철벽 갖다 버립니다.
자, 다음에 얘도 깨물어 부수기. 그래 그래, 아주 강철 겹치는 데다가 멀티 타입이잖아. 그래 그래. 자, 밑으로 속보 에투샤 애완동물 무, 포켓몬 무다요기. 짜잔! 자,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에서 내, 내려가면서 여기 싸웁시다. 도망치고요. 자, 여기도 도망치고요. 가디안도 멀티 타입이잖아요. 멀티 타입 포켓몬 금지 나오면 이거 게임 끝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멀티 타입 포켓몬 금지 나오잖아? 사용할 수 있는 애가 블레이본밖에 없어요. 게임 개망해요 이거. 도망치다. 자, 왼쪽으로 도망치. 길이 어디야? 도망치다. 잘 가고 있는 거 맞냐? 야, 스프레이 사라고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요? 스프레이를 사라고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야, 공나기 아줌마 어딨어요? 공나기 아줌마 너냐? 공나기 내놔. 나이스! 이걸 지금 주네. 자, 가방. 자, 공주날기 얻어야지. 오케이. 여기서 자, 공주날기를 자, 피존한테 바로 배우게 합니다. 자, 피존한테 버릴 기술은 몸통 마치 갖다 버리고요. 자, 배우게 합니다. 자, 다음에 자, 피존 공주날기. 자, 나, 나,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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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냐? 여기 어디야? 뭐야 이거 아이템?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뭐야 여기 어디야? 생전 처음 보는 곳인데? 여기 어디야? 몰라. 다시 공중날기. 왜? 뭐지? 자, 일로, 일로, 일로. 어? 일로 날라가봐. 차. 오케이, 여기다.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자, 오른쪽, 오른쪽. 자, 밑으로. 자, 여기서 도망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산치 얻어야 돼요. 자, 풀배기. 자, 올라간 다음에 학산치 얻습니다. 학산치야 됐어 드디어. 자, 이제 공중날기. 네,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정리 좀 해요. 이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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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기다. 쉽게 맡겨. 야, 리오르 꺼져. 괜히 키웠어 리오르. 어딨어? 케이시 어딨어? 케이시? 어딨어 또? 갸라도스 레벨 삼십짜리 들어와. 자, 악산치. 학산치 건네주다. 자, 이거를 케이시한테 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포켓몬이 얘 단일 타입, 얘 멀티 타입, 단일 타입, 멀티 타입, 리얼 밥도둑이죠 여러분들. 자, 이제 입지에서 계속 키울 거예요. 그 다음에 케이시 키워줄 거고요. 지난 다음에 바로 후딘 조집니다. 하! 케이득이야. 친구 꺼져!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 사, 상처. 오, 뭐야. 오, 아이템 오지게 줬는데? 와! 좋은 산치약 다섯 개, 기르게 조각 하나, 고급 산치약 두 개 줬어요. 어, 미안하다. 왜 꺼지라 했지? 자, 로켓단 잡으면서 여기 레벨 낮거든요. 로켓단. 로켓단 잡으면서 경험치 좀 올릴게요. 뭐야? 뭐야, 내, 내 제일 높은 애보다 높네? 조무래기가? 어? 조무래기가? 깨물어보쓰기? 깨물어보쓰기. 경험치. 자, 레벨 육으로 올랐다. 레벨 칠로 올랐다. 레벨 팔로, 레벨 구로 올랐다.
게이득. 게임을 못 쓰기? 오! 자, 경험치 레벨 십으로 올랐다. 레벨 십일로 올랐다. 어? 자, 다음 또 싸웁니다. 자, 얘는 포켓몬. 자, 아보, 아, 봐봐, 맞아. 봐봐, 나 낮잖아, 여러분들. 레벨 십이 낮잖아요. 너가 레, 레벨 사십이, 레벨 십삼. 자, 그 다음에 랜덤펀치. 봐봐요, 낮잖아요. 자, 경험치. 형아야, 스프레이 안 사면 태백행위를 회장님이. 아, 이따 사겠습니다. 단단지 깨물어 못쓰기. 번개펀치, 번개펀치, 이 번개펀치, 어? 랜덤펀치, 랜덤펀치, 번개펀치, 어? 번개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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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펀치, 경험치. Nice nice nice. 레벨 십사. 아, 윤겔라 진화 언제 하지? 자, 두 마리. 자, 얘는 랜덤펀치 한 방이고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레벨 십오. 다음 얘는, 아, 얘는 원래 불꽃펀치 써야 되는데요. 없네요. 네, 랜덤펀치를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올라갑니다. 오케이. 자, 갑시다. 이제 치료 한번 합시다. 오, 좋아. 벌써 케이씨 레벨 오에서 레벨 십오로 올랐어요. 벌써 트레이너 네 번 싸웠는데 개이득이죠. 치료 한번 하면 내려갑니다. 투샷 얼굴 윤겔라. 차창차창 갑시다. 내려가면 얘 싸웁니다. 쟤는 포켓몬 한 마리. 쟤도 랜덤펀치. 자, 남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음, 노인정이죠. 레벨 십육. 오! 지난다! 오케이. 바로 진화. 염동력 배웠죠? 자, 이제 바로 진화할 거예요. 여기서 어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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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케이블 링크. 이 아이템을 사용을 하면요, 슛! 후딘으로 진화합니다. 요렇게. 자, 후딘. 특공이 당연히 없겠고, 당연히 특공이는 없겠고, 후딘 두 글자 빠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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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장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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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로드해, 로드해. 아, 로드해, 로, 로드해. 얘만 잡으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얘만 잡으면 되잖아. 어, 얘만 잡으면 돼. 주종훈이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진화해. 윤겔라 싸웁시다, 그냥. 윤겔라 싸우면 돼요, 여러분들. 그쵸? 윤겔라 싸우면 돼. 윤겔라 이제 위로 올립니다. 좋아! 이러면 이제 세 마리! 좋아! 지금 미션 가장 높은 피피 몇 개야? 가장 높은 피피 몇 개야? 몇 개야? 이십오 개, 삼십 개 컷! 삼십오 개짜리 저거. 바람 일으키기만 못 써요. 바람 일으키기만. 일 번 미션 사용 쓸모없고요. 이 번 미션도 거의 쓸모없고요. 피, 빨간 피.